앞에 앞에 대패송이 아 고아 なん 에큐니 고그나게 왔다. なんか히이야가라 야! 야! 마무왜지 내길데. 근데 이제 뭔가 익스케졌어. 아, 있대. 이제 익스케. 아무리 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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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는게두번 있고. 나는 떨어지는 게한 번이야. 그러니까 떨어지는 게 제일 무서워. 떨어지는 게. 아, 진짜 레전드. 고개만 돌아가는 거야 아, 뭐 아야 있잖아. 이제 어떻게

와, 예쁘다, 아 예쁘다 예쁘다. 아니 너무 높아. 아니 노민호 오빠. 아니 아 근데 이거 돌때 너무 재밌다. 아 너무 웃어서 목이 아파 지금.